안녕하세요, 스피서입니다. 브루클린 네츠의 카이리 어빙이 팀에게 트레이드를 요청했습니다. 어빙은 2월 9일 트레이드 데드라인 전에 다른 팀으로 가길 원하고 만약에 트레이드가 안 되면 프리 에이전트가 되는 7월에 팀을 떠날 것이라고 합니다. 어빙은 얼마 전에 네츠와 연장 계약을 하고 싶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네츠는 최근에 어빙한테 연장 계약 오퍼를 하긴 했는데 조건들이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 시즌에 몇 경기 이상 뛰어야 한다, 아니면 뭐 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런 조건들이 들어있는 거죠. 어빙은 이 오퍼를 받았을 때 기분이 안 좋았다고 하고 아무런 조건 없는 풀 개런티 계약을 원한다고 합니다. 네츠가 어빙에 대해 원래 가지고 있던 생각은 이번 시즌에는 어빙과 연장 계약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플레이를 하고 다가오는 여름에 sign and trade를 해서 어빙이 가고 싶은 곳으로 보내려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빙은 그것에 대한 카운터를 오늘 이렇게 쳤다고 해요. 어빙은 여태까지 커리어를 보면 잔부상이 굉장히 많았던 선수죠. 이제 나이도 꽤 들었기 때문에 부상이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어빙이 보여준 행동들을 생각을 하면은 네츠 입장에서는 풀 개런티 계약을 오퍼할 수가 없죠. 이번 시즌에 꽤 오랫동안 어빙이 농구만 하고 시끄러운 일을 만들지 않았는데 사람들은 어빙이 연장 계약을 받기 위해서 잠깐 조용히 있는 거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연장 계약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니까 벌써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어빙은 이번 시즌에 36.9 밀리언 달러를 받고 있고 15% 트레이드 키커가 있습니다. LA 레이커스와 댈러스 매버릭스가 브루클린 네츠와 카이리 어빙 트레이드에 대해 얘기를 나눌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오늘 이 트레이드 요청이 좀 아쉬운 게 어빙은 이번 시즌에 27득점에 5리바운드 5어시스트를 하면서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네츠는 현재 동부 컨퍼런스에서 4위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케빈 듀란트가 부상을 당하고 난 후에 4위로 내려온 거고, 듀란트가 건강했을 때는 동부에서 2위를 하고 있었고 듀란트가 다치기 전에 네츠가 엄청 잘할 때 18승 2패인가 하고 있었거든요. 다같이 건강하기만 하고 우승을 원한다면 우승 가능성이 있는 팀인데 어빙이 이렇게 트레이드를 요청을 하면서 네츠팀은 한 번에 팀이 폭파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츠가 어빙을 트레이드한다고 해서 어빙만큼 잘하는 슈퍼스타를 데리고 오기에는 거의 불가능일 거고, 그러면 팀은 지금보다 안 좋아지니까 케빈 듀란트도 결국에는 트레이드 요청을 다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팀은 폭파되는 거죠 뭐. 저는 이 소식이 나오자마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와, 네츠 팬들은 진짜 예전부터 너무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NBA 올스타 벤치 선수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에서는 조엘 엠비드, 제일런 브라운, 뱀 아데바요, 줄리어스 랜들, 더마 드로즌, 주루 할러데이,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뽑혔습니다. 서부에서는 자 모란트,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데미안 릴라드, 제런 잭슨 주니어, 도만타스 사보니스, 라우리 마카넨, 폴 조지가 뽑혔습니다. 저는 이 리스트를 보고 동부에서 제임스 하든이 안 뽑힌 거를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하든 본인도 실망을 했는지 본인 인스타그램에 이런 걸 올렸어요. 그리고 서부에서는 디에론 팍스가 뽑히지 않은 게 놀라웠습니다. 새크라멘토 킹스가 서부에서 현재 3위를 하고 있고 디에이론 팍스가 클러치 때 엄청 잘해서 이긴 경기가 진짜 많잖아요. 팍스가 이번에는 진짜로 올스타에 뽑힐 줄 알았는데 안 뽑혀서 놀랐습니다. 제임스 하든, 디에론 팍스, 파스칼 시아캄, 젤런 브런슨, 앤서니 에드워즈, 트레 영 이 중에서 누가 뽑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 발표된 이 리스트가 맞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밑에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